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받을 유산을 지금 당장 주십시오. 아버지는 재산을 두 아들의 몫으로 나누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 아들은 짐을 싸서 먼 나라로 떠났다. 거기서 그는 제멋대로 방탕하게 살면서 가지고 있던 재산을 다 날려버렸다. 돈이 다 떨어졌다. 그때 그 나라 전역에 심한 기근이 들었고 그는 구차한 형편에 처하게 되었다. 그는 그 나라에 사는 한 사람에게 일감을 얻어 들판에 나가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되었다. 그는 배가 너무 고파서 돼지 구정물 속에 옥수수 속대라도 먹고 싶었지만 그것마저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린 그가 말했다. 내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일꾼들도 식탁에 앉아 하루 세 끼를 먹는데 나는 여기 굶어 죽는구나. 아버지께 돌아가야겠다. 가서 아버지, 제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도 없으니 저를 품꾼으로 받아주십시오 하고 말씀드리자 그는 바로 일어나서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갔다. 그가 아직 멀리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았다. 아버지는 뛰는 가슴으로 달려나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말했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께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다시 아버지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의 말을 듣지 않았다. 아버지는 종들을 불렀다. 어서 깨끗한 옷 한 벌을 가져다가 이 아들에게 입혀라. 손가락에 집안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좋은 사료로 키운 암소를 잡아다가 구워라. 잔치를 벌여야겠다. 흥겹게 즐겨야겠다. 내 아들이 여기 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살아있다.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찾았다. 그들은 흥겹게 즐기기 시작했다. 그 일이 있는 동안에 맏아들은 밭에 나가 있었다. 그가 하루 일을 끝내고 들어오는데 집 가까이 이르자 음악 소리와 춤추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종을 불러서 무슨 일인지 물었다. 동생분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가 무사히 집에 돌아왔다고 주인 어른께서 잔치를 열라고 명하셨습니다. 쇠고기 파티입니다. 하고 종이 말해주었다. 맏아들은 분하고 언짢아서 저만치 물러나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와 이야기하려 했으나 그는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아들이 말했다. 제가 집에 남아서 한시도 속을 썩이지 않고 아버지를 모신 것이 몇 년째입니까? 그런데도 아버지는 저와 제 친구들을 위해 잔치 한번 열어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돈을 창녀들에게 다 날리고 나타난 저 아들에게는 성대한 잔치를 베풀어 주시다니요. 아버지가 말했다.
아들아, 내가 모르는 것이 있다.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흥겨운 때고 마땅히 기뻐할 때다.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두 아들을 두고 있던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는 시골에서 큰 농장을 운영하던 경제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가장 큰 자랑은 바로 두 아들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두 아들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버지에게 둘째 아들이 찾아오더니 갑자기 요청합니다. 지긋지긋한 이곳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니 죽을 때 받을 유산을 미리 주세요. 아버지는 두 가지 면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선 유산을 미리 달라는 것은 아버지에게 난 당신을 이제 죽은 사람으로 보겠다라는 통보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버지는 둘째에게 충분한 사랑을 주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전혀 느끼지 못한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간의 어긋난 마음이 아버지에게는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둘째 아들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집안의 모든 권한을 첫째가 갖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면 유산도 첫째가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를 받게 되고 집안의 모든 결정권과 축복권을 첫째가 이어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둘째로 태어난 이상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 둘째는 더 행복한 인생을 갈망하는 마음이 컸던 듯합니다. 아버지는 마음이 괴롭고 아팠지만 아들을 끝까지 이해하고 끝까지 사랑합니다. 그렇게 유산을 미리 받은 둘째는 외국에 가서 그동안 꿈꾸던 대로 신나게 흥청망청 삽니다. 결국 얼마 못 가 가진 돈을 모두 쓰게 되었고 흉년까지 닥치면서 음식을 구하지 못하는 신세가 됩니다. 유흥을 즐기던 친구를 찾아가 봤지만 그들은 빈털터리가 된 둘째를 철저히 외면합니다. 결국 그는 어떤 집에 숙식하면서 돼지치는 일을 하며 돼지들의 먹이로 목숨을 유지합니다. 얼마나 비참한 마음이었을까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 곳이 떠오릅니다. 바로 그의 울타리였던 고향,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간 자신이 누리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를 뒤늦게 깨닫습니다. 둘째는 그렇게 굳은 결심을 하고 다시 고향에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큰 소리치며 화려하게 떠났지만 결국 거짓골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둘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누구도 자신을 받아줄 것은 전혀 기대도 하지 않은 채 그저 고향집에 종이라도 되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한참을 걸어 어느덧 그리던 고향 입구가 눈에 들어오는데 자신에게 달려오는 한 어르신의 모습에 발걸음을 멈춥니다.
다름 아닌 아버지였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는 매일 둘째를 기다렸고 멀리서 둘째가 보이자마자 마을 입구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아버지를 보자마자 걸음을 멈추고 펑펑 울기만 하는 이 둘째 아들을 아버지는 안아주고 입맞추고 서둘러 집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나는 아들이 될 자격이 없으니 종으로 써달라는 아들의 말에 오히려 종들을 불러서 새 옷을 입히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게 합니다. 성경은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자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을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못난 인간이라도 하나님을 떠났던 인간이라도 한없이 기다리시는 분, 그저 돌아오기만 하면 누구라도 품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품 안에서 다시 행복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혹시 나는 아무 쓸모도 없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돌아가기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늦은 때는 없습니다. 그냥 돌아가면 됩니다. 이제 세상의 행복을 찾으려는 방황을 멈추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행복한 인생, 축제의 인생을 꿈꾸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